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 오늘은 쉐보레 트랙스 디젤 일 점 육 엘티 레더 패키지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쉐보레 트랙스 레더 패키지 이천십육 년시 이천십육 년 일월 경유 오토 회색에 팔만 오천삼백육십 킬로미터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입니다. 자, 운전석 시트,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시트 깨끗합니다. 핸들. 차 키로수 팔만 오천 킬로미터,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하고요. 운전석 조우석, 내비게이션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오토 차량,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투 채널 이렇게 나와 있고요. 트렁크 방향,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 트랙스 레더 패키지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이천이십이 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백 퍼센트 실매물 판매와 성질 오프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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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삼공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이백십일 호 수입차싸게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 트랙스 디젤 일 점 육 엘티 레더 패키지 말씀드리면서요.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디비손해보험사 키로수는 팔만 오천삼백육십 킬로미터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 트랙스 레더 패키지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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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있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트랙스 공칠팔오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쉐보레 트랙스 디젤 레더 패키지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